자, 이제 짐을 다 쌌고 패니어에 짐을 달고 출발하면 됩니다. 자전거는 여전합니다. 항상 출발할 때 짐과의 전쟁인데요. 짐을 줄이고 줄이고 줄여도 이것도 있어야 되겠고 저것도 있어야 되겠고 항상 그런 고민을 하다 보면 원래하고 비슷한 세팅이 됩니다. 맨 처음 시작했던 그 세팅이죠. 안녕하세요. 자전거여행TV 플래닝스입니다. 아주 오래간만에 동영상을 올립니다. 이번 겨울 들어서 자전거를 별로 많이 안 탔고요. 대신에 헬스장을 다니면서 체력 관리는 많이 했습니다. 동계 특별 체력 관리를 위해서 헬스장을 자주 다녔습니다. 이제 봄이 됐습니다. 그래서 자전거 여행을 계속 진행하려고 합니다. 우리 뚜르드월드 클럽에서 지금 봄이 되면 작년에도 그랬고 계속 하고 있는 가장 큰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봄마중 프로그램입니다. 작년에도 봄마중 프로그램을 참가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올해도 뚜르드월드에서는 봄마중 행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는 제가 공지사항을 늦게 봐서 참가를 못했다가 요즘에 인원 변동이 있어서 참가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시작은 내일 모레부터인데 오늘 그 근처까지 이동해서 내일 라이딩 좀 하고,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봄마중 라이딩을 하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오래간만에 자전거 여행을 출발하려고 하니까 온몸이 귀찮습니다. 짐도 싸야 되고 여러 가지 해야 될 일도 많고 또 컨디션도 그렇게 썩 좋은 것 같지도 않고 이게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이 많이 있는데요. 또 막상 떠나면 몸이 째깍째깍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제대로 반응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를 완료하고 출발하기 위해서 지금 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 1시간 반 정도 후이면 고속버스를 타고 이동을 할 예정이고요. 이제 짐은 다 쌌고 최종 출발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봄마중 다녀와서 각종 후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